오늘은 뭐를 할까요? 할 게 있나, 근데 여기에서. 스테이지. 제가 회오리 얼마나 잘하는지, 보여주겠습니다. 그리고, 응? 저보다 회오리 더 많이 가신 분은, 댓글로, 알겠죠? 이지하다. 이거야, 이걸 떨어지면 어떻게 하라고. 이지하네. 응! 어디부터 시작? 한 개 한 개 해야 돼. 와, 한 개 한 개 해야 돼. 지금 좀 손이 아픈데. <clears throat> 장신구. 와, 떨어질 뻔했어. 좀 약간 어려운데? 에? 다 똑같은데? 다 하나 둘인데? 색깔만 달라지고. 오? 아니, 언니. 25, 26. 끝까지 깨면 끝까지 못 깰 것 같은데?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16, 1인칭으로 해볼까? 5, 1, 38, 39, 40, 41, 42. 더 잘 되는데? 43. 오! 44. 마지막. 44. 아! 45. 됐네. 오, 깜짝아! 깜짝 놀랐네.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. 이거 힘내. 57, 58, 59, 60, 61, 62! 아, 12, 63, 64, 65, 67, 1인칭. 이건 6이었나? 6이었나?
66, 67, 68. 얘들아, 얼마나 어려워? 아! 여긴 진짜 어려운가 봐. 나 왜 얼굴이 왜 이러지? 우후. 잠깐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우와우. 1인칭으로 해야겠어. 뭐야, 어디야? 얘들아, 너무 어려워. 후. 빠빼. 메시. 얼굴 잘생기면 성공한다. 우후. 우후. 세 칸만 더 가면 친구 만날 수 있어. 얼마나 어려우면. 이거부터 진짜 어려웠다. 이거 진짜 어렵다. 친구가 왜 어려워하는지 알았어. 친구야, 이거 왜? 이거 이렇게 통과하면 안 되네? 어? 친구야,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. 잘 봐. 이렇게 하면 죽어. 알겠지? 친구야, 난 갈게. 떨어지라. 친구야, 너 너무 많이. 친구야, 나 갈게. 오호! 진짜 여기 어려운데. <coughs> 1인칭. 오케이. 친구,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친구, 이건 1인칭 해서. 아까 어떻게 통과? 아! 나 몸 좀 비켜.
아, 진짜 어렵다. 유비 친구. 와, 유비가 나보다 이제 더 잘해. 박수, 유비. 같이 떨어졌어. 다리 손. 아까 될 뻔했어. 어? 잠깐만. 다리 한 개를 이렇게 걸치고 1인칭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못하네. 진짜. 성공. 성공. 나 여기까지인가 봐. 아. 우와, 될 뻔했어. 넌 할 수 없어. 넌 할 수 있어, 유비. 제발 너 할 수 있어. 안 돼. 내가 금방 갈게. 금방 갈게, 유비 친구. 날 잊지 말아줘. 우후. 유비야, 잘하고 있지? <laughs> 몇 칸이야, 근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나 8개 통과했는데. 오케이! <laughs> 뭐해, 유비야. 뭐해, 우진아. 합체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해야 되네. 여기잖아. 이걸 여기로 이렇게 틀을 하면 이렇게 딱 걸리는데 이게 잘 안 돼? 왜 계속 떨어지냐?
에이. 오! 성공! <laughs> 억울해. 억울해. 아, 그래서 여기 이렇게 뛰면 이렇게 해서 했는데, 에? 이거 난 너보다 더 빨리 시작할게. 아, 8칸 통과했어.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일곱, 8개 통과했으니까 잘 가. 내가 잘 가네. 아까 저 한 거 봤죠? 에? 여러분. 저 한 거 봤죠, 여러분? 저 한 거 봤죠? <laughs> 왜 이렇게 이상하게 가냐? 여러분, 아까 저 봤어요? 아까 봤어! 구독의 힘. 하나, 둘, 셋, 여덟. 아, 8칸데. 친구, 안 오지? 넌 할 수 있어! 유비 친구 아직도 힘내고 있을까? 유비야, 힘내. 응. 힘내, 유비. 유비야, 이거 이렇게 해서, 에? 이렇게 점프 하면 죽어. 난 갈게. 와까, 와까, 와. 이렇게, 유비, 오케이? 오케이, 유비 친구. 유비야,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럼 죽어. 아, 진짜 어렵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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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렵네. 1인칭으로 할까 말까 하는데. 이게 뭘까? 와, 아까 또 뭐야? 넌 또 뭐냐? 아니, 왜 계속 죽어. 아니, 너는 이거 잘못했어. 여기 아니야! 어렵다. 이걸 성공하시네요.
내가 뭔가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야! 여기까지인가? 진짜 여기까지인가 봐. 아, 15번만 더 하자. 하나, 실패. 둘! 오케이. 다시 여기에서 하나, 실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, 실패. 둘, 실패. 셋, 실패. 제발 성공, 성공. 넷, 실패. 아, 다섯. 전 진짜 여기까지인가 봐요. 다섯, 실패. 아, 이거 그냥 떨어졌어. 기회 한 개 더. 이것도 기회 한 개 더. 여기까지 안녕. 아! 전 86입니다. 86보다 더 많이 온 사람은 댓글로 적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사요나라 보코노페이. 안녕. 안녕. 끝.